shortly before President Heber J Grant 회장님의 임종 때한 총괄력원이 그분 댁을 방문했습니다. 떠나기 전에 그랜트 회장님은 하나님 제가 간증을 잃지 않고 끝까지 지킬 수 있게 축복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교회 회장으로 거의 27년을 일하셨는데도 그런 간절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그분의 이런 모범은 노소를 막론하고 어느 누구도 사탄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사탄이 지닌 아주 강력한 도구 중두 가지는 죄를 빼앗고 속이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것은 참된 제자의 특징이며 영생의 필수 요소입니다. 그러나 시련과 난관이 인생에 닥치면 조금만 더 참으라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조금만 더 참으라는 말은 보음 원리가 아닙니다. 끝까지 견딘다는 것은 그리스도에게 끊임없이 나아와 그분 안에서 온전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것이 영생의 필수 요소라면 왜 우리는 충실해지려 애써야 하는 것일까요? 서로 비슷한 우선순위 사이에서 선택의 여지가 있을 때 우리는 어려움을 느낍니다. 형식적인 순종과 미온적인 결심은 신앙을 약화시킵니다. 끝까지 견디려면 구주와 우리가 맺은 성약에 대한 완전한 결심이 필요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것에 대한 설득력 있는 비유로 리하의생명나무 시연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리하의 꿈을 살펴보고 생각해보고 그것을 자신에게 견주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끝까지 견디는 데 도움이 되는 여섯 가지 중요한 원리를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첫째, 기도를 잊지 마십시오. 어둡고 황량한 황무지에 혼자 있던 리하이부터 살펴봅시다. 우리도 어둠과 외로움의 시기를 경험합니다. 어둠 근심이 오면 기도를 잊지 마십시오. 15제이 그랜트 회장님의 모범을 따르십시오. 끝까지 견딜 힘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 제가 무엇을 더하길 바라시나이까라고 여쭈어보십시오 둘째, 그리스도에게 나와 그분 안에서 원전하게 되십시오. 리아의 꿈에서 생명 나무를 주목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생명 나무로 이어집니다. 그 나무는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그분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 열매는 주님의 무한한 속죄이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위대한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영생은 감미롭고 다른 무엇보다도 더 먹음직합니다. 우리가 이 은사를 실현하려면 그리스도에게로 나와 그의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야 합니다. 그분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생활을 성취와 덕행으로 채울 수도 있지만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는 성스러운 성약을 맺지 않거나 충실하게 지키지 않는다면 결국은 우리의 진정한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신앙으로 밀고 나아가십시오. 생명나무 곧 그리스도께 이르는 길이 있습니다. 협착하고 좁고 엄중하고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엄중하지만 구속하지는 않습니다. 영적인 위험과 물리적인 위험에서 우리를 보호해주고 길을 잃지 않게 해줍니다. 순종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키워줍니다. 신앙은 행동과 힘의 원리입니다. 그리스도의 모범을 한결같이 따르면 영적인 힘과 능력이 생깁니다. 강화하고 가능하게 하는 속죄의 힘 없이는 그 길에 머물며 견딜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굳건함을 지니고 힘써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넷째, 볼몬경은 영적 생존의 열쇠입니다. 인생 여정은 쉽지 않습니다. 주의를 빼앗기고 길에서 방황하며 길을 잃기 쉽습니다. 시련은 영적인 진보에서 피할 수 없는 필수 불가결한 부분입니다. 역경이 오면 여러분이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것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것에 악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하십시오. 인내하고 진리를 붙잡고 있으면 여러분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시련은 어둠의 큰 안개와 같아 우리의 눈을 멀게 하고 마음을 완악하게 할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하여 굳게 잡고서 그에 따라 생활하지 않는다면 영적인 마음은 커녕 영적으로 눈이 멀고 말 것입니다. 몰몬경과 살아있는 선지자의 말씀을 매일 매일같이 살펴보십시오. 그것이 영적으로 살아남고 속임을 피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으로 길을 잃어버립니다. 다섯째, 죄를 빼앗기지 말고 속지 마십시오. 죄를 기울이는 것은 신경을 써서 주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말에 죄를 기울이는 것은 주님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지식을 얻으려 소셜 미디어를 뒤적인다고 해서 진리로 인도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구주만이 영생의 말씀을 가득 계십니다. 다른 말들은 그냥 말일 뿐입니다. 크고 넓은 건물은 세상의 헛된 상상과 교만, 즉 쥐를 빼앗는 것이며 속임수입니다. 그 건물은 모든 것을 가진 듯 보이는 잘 차려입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구주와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을 조롱합니다. 그들은 항상 배우나 끝내 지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들이 정치적으로 맞을 수는 있겠지만 영적으로 그들은 길을 잃습니다. 여섯째, 나무 옆에 머무십시오. 나무 옆에 있으라는 것이 리아의 메시지입니다. 주님께 마음을 돌림으로써 우리는 머뭅니다. 엘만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보라, 그는 그들이 마음을 변화시키셨나니. 참으로 그가 그들을 깊은 잠에서 깨우셨으므로 그들이 하나님께로 깨어났느니라 마음을 하나님께 내드리면 성신이 우리의 본성을 변화시키고 우리는 주님께로 깊이 돌이켜 그 넓은 건물을 더는 쫓지 않게 됩니다. 더욱 깊은 개종으로 이끄는 그런 행동들을 멈추면 영적으로 퇴보합니다. 배도는 개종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과거와 현재의 모든 선교사들 즉 장로와 자매 선교사 여러분 여러분이 선교 사업에서 돌아와 바벨론으로 다시 들어가서 의미 없는 컴퓨터 게임에 빠져 가치도 없는 점수를 쌓으며 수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필시 깊은 영적인 잠에 빠져들고 말 것입니다 온라인의 외설물에 빠져들고 유덕과 순교를 소홀히 한다면 필시 영적으로 끔찍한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영을 잃으면 길을 잃습니다. 죄를 빼앗기지 말고 속지 마십시오. 참된 제자는 의미 있는 개인기도와 진지한 경전 공부, 개인적인 순종, 이타적인 봉사를 통해 매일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깨어납니다. 나무 옆에 머물고 깨어 있으십시오. 몇년 전에 저는 아내와 함께 워싱턴 타코마 선교부를 감리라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부름에 정말 깜짝 놀랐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다니던 회사의 회장님과 사장님을 만나 제 선교사 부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분들은 사직하겠다, 사직하겠다는 제 결정에 기분이 상했음이 분명했습니다. 그분들은 언제 이런 결정을 내렸고 사전에 왜 우리와 함께 상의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되물었습니다. 깨달음의 순간이 찾아왔고 심오한 대답이 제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결정은 제가 19세 때 구조를 따르겠다고 성전에서 하나님과 성스러운 성약을 맺었을 때 이미 내린 것입니다. 저는 그 성약에 따라 살아왔고 지금 그 성약을 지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성약을 맺게 되면 되돌릴 방법은 없습니다. 굴복하고 포기하고 힘을 잃는 것은 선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에는 승격을 위한 탁월한 표준이 있습니다. 불굴의 제자 정신이 필요합니다. 평균적이거나 자기만족에 빠진 제자가 설 자리는 없습니다. 평균은 탁월함의 적이며 평균적인 결심으로는 끝까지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힘들거나 혼란스럽거나 영적으로 길을 잃었다면 제가는 이 방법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실 것을 당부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몰목경 공부를 다시 시작하고 그 가르침에 따라 매일 매일 생활하십시오. 저는 몰문경의 희오한 힘에 대해 간증합니다 그 힘은 여러분의 생활을 변화시키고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는 여러분의 각오를 다져줄 것입니다 성신이 여러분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여러분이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성신은 여러분이 다음에 해야 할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니파이는 이런 약속을 여러분에게 남겼습니다. 이에 내가 그들의 길이기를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기울이고 그것을 굳게 붙들자들은 결코 멸망하지 아니하겠고 유혹이나 대적의 불화살도 그들을 이겨 눈물게 하여 멸망으로 이끌어내지 못할 것이니다라고 하였느니라. 참으로 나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고 모든 일에 항상 그의 계명을 지킬 것을 기억하도록 그들을 권문하였느니라. 형제자매 여러분, 끝까지 견디는 것은 제자정신의 큰 시험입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제사정, 제자정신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깨어나고 진리를 붙잡고 신성한 성전성향을 지키고 나무 옆에 머무십시오. 부활하시어 살아계신 그리스도에 대해 간증드립니다. 그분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순고한 모범을 따르는 일에서 끝까지 참되고 충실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 가장 큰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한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